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산에 그 화단에 나왔습니다. 오늘 화단에 나왔는데요. 오늘 보실 식물은 요 식물입니다. 일단 꽃부터 한번 좀 감상을 하시죠. 자, 어마어마하지 않나요? 어마어마하죠. 이제 꽃이 피려고 하는 것들은 이렇게. 요거는 산부추라고 하는 겁니다. 산부추. 산부추인데요. 산부추나 산달래의 그 뿌리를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나죠. 요 뿌리를 캐면 이 마늘같이 그 알뿌리가 하나 있어요. 그 인경을 그 뿌리를 말려서 약으로 씁니다. 그 약 이름이 해백이라고 하죠. 해백. 이거는 어, 마찬가지로 부추나 뭐 이런 것들처럼 백합과인데요. 좀 매콤해요. 맵고 쓰고 따뜻한 약입니다. 특히나 이 해백이라는 거는 뿌리를 쓰는데 그 뿌리는 몸을 따뜻하게 해요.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양적인 에너지를 돌게 합니다. 그러면서 특히나 어디에 쓰이냐면 가슴 부위에 어떤 그 몸에 냉기가 많은 사람이 가슴에 어떤 그 따뜻한 기운이 돌지 못할 때 이 해백을 써서 그 가슴에 양기를 돌게 합니다. 그래서 실제 가슴이 답답하거나 심장에 어떤 무리가 있거나 또는 통증이 이렇게 찌르는 통증이 있거나 또는 천식으로 인한 어떤 것들, 뭐 기침을 많이 한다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이 가슴하고 등하고 같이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. 어. 그런데 요 해백을 씁니다. 해백을 쓰고요. 잘 한번 보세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위장에 대한 어떤 효능도 있어요. 그 가슴 부위의 효능도 있지만 위장 부위의 어떤 순환을 잘 시켜 가지고 장의 어떤 순환을 좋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로 인해서 위장 기운이 이렇게 딱 멈추면서 생기는 어떤 그 변을 보고 나서도 뭔가 시원하지 않은 그런 것들, 그런 통증들, 그 다음에 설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할 때, 그런 때에도 요 차서 생기겠죠? 차서 생기는 그런 어떤 설사라든지 이런 걸 자주 하거나 많이 할 때, 그럴 때 요거를 단방으로 그 뿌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요, 원래 제가 화단에 있는 거는 많이 찍진 않는데 꽃이 너무 눈에 띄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산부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어요. 자, 마치겠습니다.